안녕하세요. 김광욱 노무사입니다. 예, 이번에는 또 다른 기쁜 소식을 좀 알려드릴까 합니다. 아, 지난번에 근로기준법 판례해부라는 책을 출간한 데 대해서 아주 여러분에게 기쁘게 알려드렸는데요. 예, 오늘은 그 자매서인 예, 노동조합법 판례해부, 이 책의 출간을 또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어, 제 개인적으로 노동조합법과 관련된 어, 교재는 출간한 적은 없습니다만 그동안 강의를 통해서 이 노동조합법 판례들을 정리하고 분석해서 강의를 해드린 그런 경험은 아주 거의 삼십 년 가까이 되고 있습니다. 어, 근데 노동조합법의 판례들이 아주 좀 어렵고 그것을 분석한다는 게 상당히 까다로웠기 때문에 제가 그동안 어, 교재에는 감히 손을 대지 못하고 있었는데, 이제 이번에 우선 어, 이 판례들을 좀 정리해서 이천이십삼 년까지 나온 우리 대법원 노동 판례들 중에 노동조합법과 관련된 부분들을 정리를 했습니다. 근로기준법 판례해부와 마찬가지로 이 노동조합법 판례해부도 예, 주제별로 그리고 일자별로 잘 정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노동조합법과 관련된 판례 포인트들을 빨리 그리고 쉽게 검색할 수 있는 그런 자료가 될 것입니다. 일종의 그 핸드북이라고 할 수 있죠. 그래서 언제든지 옆에 두고 우리 실무자들께서 찾아보신다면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. 특히 노사관계와 관련된 이 노동조합법에 대한 해석은 노사가 대립이 아주 심하죠. 서로 의견 주장이 아주 치열하기 때문에 결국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뭐 가장 객관적인 자료는 어, 대법원 판례라고 할 수밖에 없습니다. 그러니까 누가 더 노사 중에 누가 더 대법원 노동 판례에 대해서 많은 지식을 가지고 정보를 가지고 그것을 잘 적용하는가, 예, 여기에 따라서 노사관계가 합리적이 되거나 아니면은 아주 대립적이 되거나 하는 그런 판가름이 나지 않은가 싶습니다. 한 삼십 년 현장에서 이 노동법 강의를 해보니까 노사 모두가 노동조합법을 잘 알면은 노사가 그렇게 심하게 분쟁을 일으키지 않습니다. 그래서 거기 딱 맞는 노동, 어, 그 대법원 노동 판례를 발견해서 그것을 서로 얘기하고 논의하고 어떻게 적용할 것인가 의논하게 되면 싸울 이유가 하나도 없죠. 결국, 어, 대법원이 그러한, 어, 평화와 타협의 노사관계를 끌어가는데 우리 노동조합법을 잘 적용하고 있기 때문에 그 점을 우리 노사 모두가 대법원 노동 판례들을 많이 알면 알수록 그 점을 더 잘 활용할 수 있겠다는 점, 이거는 분명한 사실입니다. 그래서 제가, 어, 항상 얘기하지만, 어, 이 노동조합법이 절대로 투쟁과 대립의 법률이 아니라 오히려 상생과 평화, 상생과 협조의 예, 법률이라는 점을 항상 명심하고, 예, 그 기조에 따라서 대법원 판례들이 어떻게 나타나는가, 이것을 제대로만 알고 적용한다면 예, 노사 문제를 그렇게 어렵게 생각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하는 겁니다. 그래서, 어, 이번에 이 대법원 노동 판례를 정리한 이 노동조합 판례 해부, 이거를 노사 실무자들께서 좀 잘 활용하신다면 훨씬 더 합리적이고 상생하는 그런 노사관계를 만들어갈 것으로 기대합니다. 당연히 이 책은 노무사 시험 준비하시는 분들에게도 도움이 될 것입니다. 그러니까 특히 이 차 시험 주관식 답안을 작성해야 되는 경우 그 노동조합법의 판례 법리가 어떤 식으로 정리되어 있는가, 이거를 재빨리 좀 파악하시려면 이 책이 가장 도움이 될 것입니다. 어, 물론 학원 강의도 있고 또 여러 교재가 있긴 하지만 적어도 판례를 중심으로, 판례를 전문으로 정리하는 교재는 이거밖에 없다는 점, 이 점을 감히 말씀드리면서 우리 노무사 이 차 수험생들 이 책을 통해서 좋은 성과를 얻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마찬가지로 우리 TOPL에서 노동조합법 일 급과 이 급을 인정받으시려고 하는 분들은 이 책이 필수적이라고 할 수 있겠죠. 왜냐하면 그 TOPLL 노동조합법 이 급의 시험 범위는 이 판례 해부에 들어있는 이천십 년 이후의 노동 판례들, 이것이 에, 출제 범위가 될 것이고요. 또 일 급을 따시려고 하는 분들에게는 이 노동조합법 판례해부에 들어있는 이천십 년 이전, 그러니까 이천구 년 이전의 노동 판례들이 결국 출제 범위가 될 것이니까 이 책만 잘 준비하신다면 그러한 노동조합법 일 급이나 이 급을 따시는데 문제가 없을 거라고 봐집니다. 어, 이와 같이 이 근로기준, 아, 노동조합법 판례 해부는 주로 실무자들을 어, 위해서 예, 만들어진 자료고 또 쉽게 찾아볼 수 있도록 만들어진 자료니까 한 번쯤 활용해 보신다면 그 유-, 유용성을 금방 알 수 있겠습니다. 어, 만약에 여기 판례 포인트만 보다가, 어, 어떤 판례 전문이 보고 싶다, 어, 이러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? 예, 당연히 저희 홈페이지 대법원 노동 판례 사천 건 무료 검색이라는 그 메뉴를 통해서 여기 나와 있는 그 판례 번호, 판례 일자와 판례 번호를 가지고 예, 찾아보시면 전문도 참고할 수 있습니다. 지금 뭐 죄송하지만 저희 홈페이지에 그 노동 판례 검색 부분에 나와 있는 이 판례 내용들이 조금은 읽기가 불편해서 가독성이 좀 떨어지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지금 개선책을 마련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한 삼 개월쯤 지나면 아주 새롭게 이 노동 판례 전문을 아주 알기 쉽게 읽어볼 수 있게끔 그렇게 홈페이지를 어, 개편하니까 그 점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그래서 어쨌든 이 노동조합법 판례 해부 또는 어, 앞에 소개해드렸던 근로기준법 판례 해부, 예, 이것만 갖고 계시면 어, 우리 근로기준법이나 노동조합법을 해석하는 데 있어서 대법원 판례가 어떤 식으로 나와 있는가, 이걸 정리하는 데는 가장 빠른 어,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 노무사나 변호사와 같은 어, 실무에서 활동하시는 분들은 물론이고 또 우리 현장에서 어, 인사노무 노사관계를 실, 어, 실무적으로 담당하고 계신 분들 이 책을 잘 활용해 주시면 좋겠고요. 또 붙여서 노무사 수험생이나 또 TOPLL 일, 이 급 준비하시는 분들도 잘 참고하시면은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. 어쨌든 어, 항상 얘기하지만 우리 노동법 실무에서 대법원 판례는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. 아무리 에, 서로가 주장을 거칠게 하다가도 갑자기 대법원 판례가 이렇다 <laughs> 이러면 그 뭐 어, 따를 수밖에 없는 어, 그런 현실이겠죠. 그래서 어, 많은 분들이 현장에서 이 책을 좀 잘 활용해 주시면 예, 고맙겠다는 말씀 다시 한번 드리고, 그동안 또 여러 가지로 후원해 주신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드리겠습니다. 오늘도 저와 함께 이렇게 기쁨을 같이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요. 이 교재를 구입하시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예, 아래쪽에 저희 홈페이지에서 구입 신청하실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